그래서 자, 이분 거 대리해달라고 하는데 대충 육성돼 있고, 상리오도 육성하신 건가?
네? 정말 재밌을 거야.
야, 이거 44111이야? 44111이라고 있네. 아니 잠깐만, 내가 지금 뭘 본 거지?
실험 시작.
아니 상리오 전문은 대체 어디다 팔아먹으신 겁니까? 근데 이 정도도 충분해요. 장리도 키웠을 거고.
내부에서 전술을 세웠으니 문제 없을 거예요.
영민, 야, 다 키워놨네. 카카로트까지 있어? 스바 카카로트 이 사람 진심 모드네? 근데 칼로타 어디 갔어요?
언제까지나.
<laughs> 야, 다 했는데 칼로타는 어디 갔어? 네, 칼로타 안 뽑으신 분들이 많네요. 뭐냐, 접대를 못 받잖아. <laughs> 접대 못 받는데? 잠깐만. 젤라나? 스바 한번 해보긴 해봅시다. 카멜리아가 풀돌이긴 한데,
나랑 놀아보지 않을래?
솔직히 카멜리아 풀돌 할 거면, 이건 뭐, 그러면은 무조건 로코코를 뽑으신다는 거겠죠? 금이도 없나? 이거 일단을 전도 인멸. 아,
응? 고통, 선의!
잠깐만. 2층부터 가볼게요.
햇빛 자연의 법, 햇빛의 선물!
자리 있나요? 네, 자리 있습니다.
활자!
물러서세요.
저승으로 타락하라. 극한 신비한 모습으로
잿더미에서 피어난 몸부림쳐봐. 더 즐겁게 해줘! <laughs> 목욕! 생기, 흡수!
그나마 다행인 거는 페리치기는 쉽단 건데,
피어라, 동백! 흥분되는데? 넝쿨, 놀아볼까?
물러서세요.
자연의 법 치유의 손길. 야!
여기가 더 쉬워.
야! 바람과 함께 자라라!
물러서세요.
어둠을 거두리. 신비한 모습으로
새롭게 싹 트는 거야. 천지, 거짓말쟁이는 동백의 자양분으로 사라져! 생기, 흡수! 핫!
그러니까 어차피 얘는 전도거든. 근데 문제는 얘거든. 여기거든. 크라우니스. 진짜 대놓고 봐봐. 이래서 기염이랑 이래서 칼로타를 뽑아야 돼. 이거 답이 딱 이거 하나임. 이거 스바 풀돌 카멜리아한테 비빌 수밖에 없음. 이건 답이 없다.
네.
헛! 거짓말쟁이는 동백의 자양분으로 사라져!
극한의 한계를 느껴.
만발의 자연의 법칙. 아이!
드디어 3코치 치킨을 구했다.
만물의 기운!
아, 축하드립니다. 너무 부럽다.
물러서세요. 저승으로 타락하라.
어? 나도 줘! 왜 너만 써? 어?
신비한 모습으로.
새롭게 싹 트는 거야. 헛! 생기 흡수! 헛! <laughs> 피어라 동백! 어딜 가려고? 춤을 더 춰야지!
아, 근데 결국에는 지금 뭐냐, 풀돌 카메라한테 비빌 수밖에 없음.
놀아볼까?
물러서세요.
자연의 법칙. 예? 햇빛의 선물! 후! 야!
물러서세요. 홍련 지옥에 빠져라.
헛!
피어나라. 신비한 모습으로.
뿌리에서 다시 태어나. 헛! 고통 춤춰줘. 더 격렬하게. 전진. 피어라 동백 춤춰줘. 더 격렬하게.
아, 야, 이게 크리가 안 터진다고?
몸부림쳐봐. 더 즐겁게 해줘.
야, 크리가 안 터진다고?
육성 만개. 핫! 자연의 법 치유의 손길.
야, 크리 어떻게 맞춰놓은 거야 대체? 야, 이거 크리 터졌으면 잡았잖아.
물러서세요.
신비한 모습으로.
잿더미에서 피어나. 헛! 넝쿨 생기 흡수.
제발 크리! 와! 와, 씨, 망했다. <laughs> 아, 잡았네요. 힘들었다 진짜. 나 너무 많은 일이 있었어. 어? 야, 인멸 캐릭으로 인멸 잡아달라는 게 말이 되냐? 어? <laughs> 나 너무 많은 일이 있었어. 잡았네요. 예. 그럼 풀돌은 풀돌이었습니다. 근데 이제 여기 어떻게 밀 건데? 어? <laughs> 아, 스바. 야, 이거 아무 접대 안 받고 어떻게 잡지? 공명스킬 피해, 야, 이거 뭐 해야 되냐? 여기는 또 어떻게 하라는 거냐? 여기 씨발 또 인멸인데 뭘 해야 되는 거지? 어? 야, 상리오. <laughs> 아, 여기 상리오로 된다고? 되긴 될 건데.
네, 빨리 아, 딴따단딴.
이화, 낙하, 타올라라, 깃털,
헛! 잔향 치유의 메아리 퍼져 올려라!
기단금, 헛, 침투, 파멸, 출정. <laughs> 만연하는 불길,
앵콜 타임! 하이, 하이, 네, 삼켜버리자! 시작이야! 자! 어?
기단금, 신심 집중,
앙코한테 오지 마!
만물 변환,
흑! 주파수 전 잔향이 만물 소생하리라!
아우, 나 설 진짜 개구려가지고. 아니, 사거리도 또 왜 이렇게 개 조리야.
기단금, 출정, 주작의 심판, 타올라라, 깃털,
에이, 등장! 도장국! 흑! 야! 호! 앙코 친구 괴롭히지 마!
너무해요? 아이! 얘 보면 다야?
야!
어?
불꽃놀이!
기단금,
앙코한테 오지 마!
신심 집중, 절단. 누가 새장 속의 새일까?
봐봐, 야, 이게 더 잘 깨잖아.
앵콜 타임! 네, 출동! 에이? 어이!
아이, 지랄이야.
급하시긴.
앙코 더는 못 참아!
거기서 악몽이?
시작이야!
예, 장리는?
앙코 넘어졌어! 어이, 불꽃놀이! 휴! 자!
아, 잡았다, 스바. 와, 씨. 앙코야. 너가 정말 좋다. 진짜. 진짜 앙코. 에, 한쪽 깼습니다. <laughs> 야, 앙코로 깼다. 앙코는 무적이고 신이야. 이제 여기는 어떻게 깨라는 거냐? <laughs> 지금 상리오를 하나도 안 써봤기 때문에 상리오 음림 힐러도 없네. 아. 야, 상리오 음림 장리가. 야, 상음장 가, 상음장. 상대가 때린다 하더라도 피하면 된다.
서두를
야, 구름도 쓸 필요가 없어. 다 딜 박아 그냥. 뭔 구름이여. 어? 됐다, 간다. 가자. <laughs> 가자. 자, 가자, 상음장. <laughs>
재생. 만물의 본질이여.
아니 왜 또 매장 크리가 안 터져?
끝없는 진리여.
아니 왜 또 크리 안 뜨냐고!
약점 발견.
어?
물질 재구성. 약점 발견.
아이! 아, 크리 떴으면 잡았잖아! 아이, 진짜. 어이가 없네.
신성한 칼날. 만물 변환.
똑똑히 봐둬.
타올라라. 깃털.
이제 끝낼 시간이야.
아오.
변수 제거. 재생. 쏟아지는 뭇별이여.
아니, 크리 왜 이렇게 안 터져? 어? <laughs> 야, 4411인데.
헛! 조건 충족.
기단금. 절단. 누가 새장 속의 새일까? 출정. 침투. 파멸.
썰어주지. 지루해. 이제 끝내야겠어.
근데 깰 것 같거든요?
변수 제거.
움직이지 마.
위험 증가. 재생. 만물의 본질이여. 타! 물질 재구성. 물질 재구성.
기단금. 신성한 칼날 절단. 주작의 심판.
이번엔 크리 떠가지고.
급하시긴.
현사, 준비됐어? 너 지켜보겠어.
아, 왜 또 지랄이야.
쉽게 포기할 것 같아? 여기서 멈추지?
못 깨겠는데?
변수 제거. 조건 충족. 재생. 끝없는 진리여.
크리! 아, 씨발 깼다. 후.
아, 30별에 드렸습니다. 예. 야, 이제 칼로타도 없고, 금이도 없고, 기염도 없고, 절지도 없고, 파수인도 없고 했으면, 야, 근데 얘도 30별 합니다, 여러분들. 예. 야, 30별, 과연 너프할 필요가 있을까요? 물론 카멜리아가 풀돌이긴 했지만은, 야, 풀돌로 인멸장 뚫었으니까 인정 아닙니까? 예. 여러분들, 이래도 top 뚫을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또 한 분을 또 top 30 찍어드렸습니다. 아, 힘들었다. 진짜 힘들었다, 진짜. <laughs> 진짜 수십 번 깎았다. 와, 이 조합 써보고, 이 조합도 써보고, 와.
Missing someone.